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눈만 너무 높다 보니까 결혼을 못하고 있는 K녀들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올라왔던 블라인드 글 하나 보시죠. 현대차 다니시는 분이 글을 썼고요. 여잔데 나 눈 높은 거에 대한 분석이라는 제목입니다. 블라인드 보다 보면 나 여잔데 눈 높은 거야 하면서 본인의 스펙과 원하는 남자 스펙을 나열하며 본인 눈이 높은지 확인하는 글이 올라온다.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요. 정말 많이 올라옵니다. 결론은 본인 스스로 지금까지 그런 사람이 주변에 많이 없다고 했듯 눈 높은 걸 스스로 알고는 있다. 스스로 알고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현실성이 없고 본인의 스펙에 비해서 말도 안 되는, 즉 엄청나게 높은 거에 대한 거는 모르는 것 같아요. 이어서 아니 나만큼만 됐으면 하는데 그게 눈 높은 거야? 이게 이자들 생각인데 연봉 저보다 높았으면 좋겠고요. 재산은 저보다만 많았으면 좋겠고요. 직장은 대기업, 공기업, 공무원, 안정적인 직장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인드를 가진 여자들이 대부분이죠. 대한민국 K녀들. 사랑보다는 이런 조건을 먼저 통과해야 그 다음에 사랑을 할지 말지, 결혼을 할지 말지, 연애를 할지 말지 그렇게 생각하죠. 차라리 나이가 어렸을 때는 이런 걸 안 따지는데 하여튼 20대 후반 때부터는 이런 걸 많이 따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이 소득 동질원 지수가 전 세계 꼴등이 아니겠습니까? 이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나이는 저보다 아주 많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키는 클수록 좋지만 이 정도도 괜찮아요. 이제 이자들이 보니까 나이가 조금씩 이제 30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키는 약간 양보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긴 합니다만은 예전에는 뭐 180 정도 원했던 여자였다면 뭐 한 175로 내려간다든가, 그전에는 175였다라고 한다면 한 170 정도 커트라인을 낮추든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내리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건 아니더라고요. 키는 약간씩 내리더라고요. 하지만 연봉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이런 거는 안 내려요. 웬만하면. 정말 본인들이 급해지지 않으면. 그리고 외모는 잘생기진 않고 저만큼이면 돼요. 나이를 하다 보면 단 한 가지도 본인보다 아래여도 괜찮다며 포기하는 게 없다. 여기에다가 공감 능력, 다정함, 비흡연, 친구 별로 없음, 집돌이 옵션들 추가되면 답이 없는 거다. 포인트는 단 한 가지도 포기하는 게 없다. 실제 이제 결정사 운영하시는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긴 해요. 이자들이 원하는 게 많아요. 남자들은 사실 몇 개 안 되는데 이자들은 원하는 게 너무 많은데 이거를 좀 몇 개 내려놓으면 그래도 이자들이 결혼 가능성이 올라가는데 이자들이 그걸 잘 안 내려놓는데요. 하여튼 그렇다고 합니다. 이어서 남자는 그래도 여자 외모를 보기 때문에 양심상 직업이랑 재산은 포기한다.
여자는 글쎄 외모 포기한다고 착각하는 것 치고는 너무 많은 카테고리를 요구한다. 그리고 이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존경할 수 있는 남자. 단 하나의 카테고리에서도 나보다 못나면 안 된다. 그래야 내가 아쉬운 마음이 들지 않고 존경할 수 있거든 이라는 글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대한민국 여자들은 여자로서의 최고의 가치는 나이잖아요. 그 중요한 가치, 즉 어릴 때, 20대 때는 결혼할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자로서의 최고 가치가 있을 때는 조금 더 원한다고 하더라도 뭐 어느 정도 이게 조건이 매칭이 되는데 20대 때는 결혼할 생각이 없다가 30살 넘어서 30살이 본인이 나이가 많아졌으면 어느 정도 내려놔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전혀 내려놓지 않아요. 그러니까 욕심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의 많은 K녀들이 지금 결혼 안 했죠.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맥도날드 할머니 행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나중에 엄청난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과거에 제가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2007년도 한국과 일본 결정사에서 공동으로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2007년이면 이때 일본 여자들도 정신 못 차렸다고 비판이 많이 받았을 때의 일녀들이거든요. 지금 일녀랑은 달라요. 그런데 2007년도 때 한국의 여자들, K녀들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다 일본하고 비교해 보더라도 모든 조건에 대해서 완벽한 남자를 원했습니다. 그나마 이제 학력 79, 키 68.7 요 정도 빼고는 나머지는 대부분 다 갖춰야 된다. 여기서 99 넘어가는 것만 5개예요. 능력, 장래성, 성격, 애정, 수입, 건강. 건강 98.8. 반면 일본 같은 경우는 뭐 80도 있고 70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근데 한국의 K녀들은 거의 완벽한, 지금 이걸 500명씩 조사를 한 거예요. 그러면 99.6 정도 나왔으면 500명 중에 한 2명 정도 빼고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능력이 99.6 나왔으니까. 그런데 2007년도는 지금 K녀들에 비하면 지금이 훨씬 더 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혼인 감소 저출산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2007년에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저출산 문제, 혼인 감소가 지금 20년 이상 진행된 거예요. 2000년 초반에도 이미 일본보다 우리가 더 저출산이 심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게 벌써 대한민국 K녀들의 어떤 마인드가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비판이 가해지지 않고 오히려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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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거기에다가 이자들 FM까지 가세가 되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국가 소멸로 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걸 다 하나 보시죠. 인터넷 커뮤니티에 보면 요즘 여자들이 원하는 육각남이라고 말하며 자기들은 많은 걸 바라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남자가 얼마 없다며 투덜거리는 걸 볼 수 있다. 과연 그녀들이 원하는 육각남은 얼마나 있을까? 자, 여기 100명의 30대 남성이 있습니다. 당신이 최소한이라고 생각하는 조건의 남자는 몇 명이나 될까요? 일단 직업은 최소한 대기업, 공무원, 공기업, 은행원 등 괜찮은 직장이 있어야겠죠. 학벌도 좋아야겠고, 다행인 점은 직업과 학벌은 상관관계가 있어서 좋은 직업인 남자는 대부분 학벌도 좋기에 두 가지 조건이 한 번에 해결된다는 겁니다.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 은행에 다니는 남자, 즉 중소기업에 다니지 않는 직장인으로 한정하면 대한민국 근로자의 80%는 중소기업에 근무하므로 100명 중에 20명이 남습니다. 그렇죠? 이 정도 나와요, 실제로. 그리고 노후가 준비된 집안이란 조건은 좀 애매하군요. 그럼 좀 얘기를 바꿔서 30대가 자기 집을 장만할 정도면 어느 정도 지원해 줄 수 있는 여유 있는 집안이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요즘은 30대 남자가 100% 자력으로 집을 산다? 드물죠. 지방은 좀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수도권에서는 100% 자력으로 하기는 좀 힘들죠. 부모님이 도와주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보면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30대에 자기 집이 있는 남자는 약 25%입니다. 이제 5명이 남았네요. 키 175는 넘어야죠. 키 175가 넘는 남자 비율은 약 40%입니다. 그러면 이제 2명이 남았네요. 그런데 2명 다 결혼하고 없습니다. 라는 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 앞에 현대차분이 글 쓴 것처럼 공감 능력도 있어야 되고 다정해야 되고 흡연도 안 해야 되고 술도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고 외모도 어느 정도 평타 이상은 돼야 되고 몸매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운동을 하면서 하여튼 신체도 좀 평균 이상은 돼야 된다. 이런 것까지 다 더하게 되면 사실상 이게 교집합이잖아요. 그러면 대한민국 K녀들이 말하는 결혼 상대, 괜찮은 남자, 존경할 수 있는 남자는 사실상 제로에 수렴해요. 물론 있습니다. 그런 남자가 없는 건 아닌데 그런 남자들은 이미 임자가 있어요.
그런 남자들은 좀 머리 잘 돌아가고 똑똑한 여자들이 미리미리 찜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K녀들이 30살 넘어가지고 뭐 남자들 없다? 없는 거예요. <laughs> 말도 되지 않게 전 세계에서 가장 눈이 높고 또한 자기 객관화가 안 된 K녀들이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혼인 감소 저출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년 이상 동안 아무리 돈을 써도 상황이 악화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최근에 정부에서 나오는 이야기 보면 뭐 권익위원회에서는 지금 만약에 아이를 출산하면 뭐 1억을 지원한다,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또 최근에 저출산 고령화위원회에서는 국민들한테 의견을 묻는다면서 뭐 보상금 같은 거를 또 걸었더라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정치권에서 이제 나경원 당선인 같은 경우는 뭐 헝가리식 모델 그거를 좀 입법을 해보겠다는 이야기를 하긴 하던데, 그러니까 돈으로 지금 다 해결하려고 해요. 근데 근본적인 원인은 K녀들의 마인드가 개선인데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알고 있는 사람도 저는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들 눈치를 보기 때문에 나중에 선거에 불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용기 있게 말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결국은 대한민국이 지금 이 사태까지 된 거고, 이 사태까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말을 못한다? 그러면 이제 그냥 국가 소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볼 때 아직도 안 나온다? 심지어 언론도 비판을 안 한다? 제가 볼 때 이런 상황이면 하여튼 뭐 각자 도생을 다 준비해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